아, 제가
Raise fifty.
어, 왜?
All in. Ten ten이요. Ten ten.
잘랐어요, 잘랐어. 바로 한국.
살려주셨답니다. 저기 이 번에 앉으신 사장님도 한국인이신데 세븐하이님이 올인의 콜.
다시.
어, 이 번 사장님이 승리하시고 double up. 그래도 한국인이 많은 게 좋네요.
맞다.
자, K 한 장만 보고 대기. 앞집 all fold하고 뒷장 안 봐도 케이엑스는 전부 올인입니다. 아, 한 장 봤는데 에이스킹 이십만 오천 그대로.
오, 카운트. 카운트네.
칠 분 확보 십일만 팔천 페소. 지금 big인데 유티지에서 오픈. 이 번에 앉은 한국인 사장님 three bet 나옵니다. 제 hand는 칠, 팔이라 빠져주고 결국 올인전. Hand는 잭잭 대 육육. 와, 운 좋다, 운 좋아.
좋습니다.
자, 육 분 확보입니다. 십사만 구천 페소.